자, TCC 스틸의 주가가 금요일에 5.82% 정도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 전에 트럼프가 당선됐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2차전지 관련주들이 급격하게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제는 다시 한번 회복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알아두셔야 되는 게 사실 트럼프가 당선된다고 해서 2차전지 관련주들이 모두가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에요. 이 중에서도 옥석이 분명히 가려질 건데 저는 이 옥석 가리기에서 살아남을 종목 중 하나가 TCC 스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주가 전망 이번 영상 통해서 말씀드릴 테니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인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CC 스틸은 제가 그 전에 영상을 찍어서 올렸을 때, 자, 이 종목이 9월 2일에 다시 한번 차트를 만들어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반등이 나왔을 때 못해도 45,000원까지는 회복해 줄 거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이게 어떤 원리냐면은 그동안 주가가 떨어질 때 보시면 좀 시장의 영향으로 과도하게 떨어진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지지해주던 저점 구간까지는 무조건 회복을 해줄 거라고 보고 있었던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여기까지는 금방 회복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기존의 지지 구간을 이제는 저항선으로 바뀌어서 이렇게 주가가 밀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러던 와중에 트럼프 당선 소식이 나오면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밀렸던 건데, 근데 사실 여기서 이 TCC 스틸의 주가가 밀린다라는 게 말이 안 돼요. 왜냐하면 자, 트럼프 당선 이후에 테슬라의 주가가 이렇게나 많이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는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를 지지하면서 거기에 대한 수혜가 예상되고 있었던 거고, 테슬라를 고객사라고 있는 TCC 스틸이 밀린다는 게 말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우려되는 사항들이 전기차 의무화를 종료하고, 그리고 IRA에 포함된 전기차 인센티브를 철폐할 거라는 계획을 밝히면서 이 전기차 시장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고 있었지만, 자, 과연 일론 머스크가 이것을 모르면서 트럼프를 지원했을까요? 아니죠. 일론 머스크는 오히려 이런 것들이 테슬라한테 긍정적인 요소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경쟁사가 리베이트와 세금으로 인한 인센티브를 잃어버린 후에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고, 이로 인해서 테슬라의 수익성이 좀 더 유리한 위치를 잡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 더 높은 관세를 매기면서 몇 년 동안 미국 시장에 저렴한 전기차 업체가 넘쳐나는 것을 막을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이 상황 자체가 오히려 테슬라한테는 좋게 흘러가고 있는 거고, 테슬라의 주가가 그를 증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TCC 스틸도 거기에 대한 수혜를 얻을 거라고 봐야 되지만 지금 안타깝게도 주가는 제대로 된 반등을 못 만들어내고 그냥 2차전지 관련주들이 밀리니까 같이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진가가 파악이 된다라고 하면 앞으로의 주가는 다시 한번 반등을 만들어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우리가 매매 타점을 잡아가는 게 중요해요. 지금 TCC스틸 주주분들, 이 종목이 좀 기대갈 만한 종목이다라는 것은 알고 있지만 좀처럼 올라오지 않는 주가, 이것 때문에 많이 고민하셨을 텐데, 자, 이제부터는 우리가 함께 타점을 잡아가면 돼요. 제가 기존에도 이렇게 타점이 잡히면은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통해서 전달을 드릴 건데, 자, 이때 당시에 아쉽게도 좋아요 수가 9개밖에 안 눌렸습니다. 이번 영상 좋아요 수 많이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영상은 놓치더라도 이 타점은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타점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한테 스틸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TCC 스틸의 매매 타점들을 별도로 공유드릴 예정이에요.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 이 저항선을 뚫을 만한 모멘텀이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구간 안에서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 구간이 왔다 갔다 하더라도 이 구간 안에서 우리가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타점들은 얼마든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반등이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때 들어가셨던 분들은 이미 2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셨단 말이에요. 앞으로도 마찬가지로 이런 타점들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찍어서 공유 드릴 거고, 좀 더 여러분들이 싼 가격에 매수할 수 있도록 문자로 안내해 드릴 테니까 함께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이 물려있다 하더라도 빠른 시간 내에 수익으로 전환을 해서 저점에서 모아간 다음에 나중에 크게 진짜 제대로 반등이 나올 때 그 수익을 고스란히 챙겨 가셔야 돼요. 중간중간에 이 매물대라고 할 만한 구간이, 자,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어요. 이 구간을 다 뚫어 주려면은 좀 더 시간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우리가 마냥 기다릴 수만은 없으니까 중간중간에 수익을 만들어 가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런 타점들 여러분들한테 모두 공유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도 입소문 나서 성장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실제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채널이 여기다라는 거 제가 분명하게 보여드릴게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010-7425-0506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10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지금 매수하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을 몇 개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제 연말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연말 랠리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몇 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빅테크 기업과 관련된 이 종목인데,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 연말 랠리가 굉장히 약해요. 하지만 미국 같은 경우 연말 랠리가 잘 나오는 기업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연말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빅테크 기업과 거래 중인 종목, 그래서 이 테마로 인해서 주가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선정을 했고, 그리고 이 종목이 단순히 테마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실적을 바탕으로 성장 중인 종목이에요. 결국에 기업은 실적으로 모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무슨 테마가 불고 기대감으로 올라갔다 하더라도 실적이 뒷받침돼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단기 상승에 머물고 마는 거죠. 하지만 실적이 뒷받침돼주기 때문에 이 종목이 연말 랠리 이후에도 충분히 더 올라갈 여지가 있다라고 보고 있는 종목인데, 전년 대비해서 올해 매출액이 3배 증가 예정이에요. 이미 전반기 매출만으로도 2배 가까이 실적을 냈기 때문에 올해 무난히 확실한 성장세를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고, 2025년 컨센서스도 올해 대비해서 2배나 증가할 예정이기 때문에 고속 성장 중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거기다가 신규 사업으로 인해서 파이프라인이 증가를 할 건데 이것은 아직까지 컨센서스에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이상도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가 성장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 현재 1차 상승 후에 조정 중에 있어요. 그래서 이 조정 구간에서 세력들이 충분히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서 빨리 매집을 해야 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 하나 공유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10배 폭등이 가능한 바이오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이 임박한 기업인데 제2의 알테오젠이라고 불릴 정도의 어마어마한 종목이에요. 뭐 혹시 알테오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해 7만원대에 시작을 해서 주가가 1년 내내 올랐고, 그래서 6배가량의 상승을 보여줬던 이런 어마어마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여기서 더 올라갈 여지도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총 1위를 다투는 기업인데, 자, 이런 기업이 또다시 나오지 않으리란 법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2의 알테오젠이 나올 만한 종목이 무엇인가 분석을 해봤을 때 그 다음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기업인데, 자, 마찬가지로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시총으로 봤을 때 알테오젠처럼 6배가 아니라 10배 이상도 가능한 기업이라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 종목을 꾸준하게 지켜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집이 들어간 다음에 이 평단가를 낮게 들고 가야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스윙적인 측면에서 단기 고점이 나올 때 그때 매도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더 싼 가격에 매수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수익을 만들어 감으로써 좀 안정되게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혹시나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미리부터 수익을 만들어 두려고 하는 거고, 이 계약 공시만 나온다라고 하면 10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니까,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할 때에는 기대 수익률이 그거보다 더 높게 15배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야말로 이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주식 성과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이 종목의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 여러분도 더 이상 주식으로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수익을 내서 어디 가서도 나 주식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7425-0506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